삼성전자가 미국에서 삼성페이를 활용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여권을 도입합니다. 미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 확대 적용해 글로벌 백신 여권 표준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지 주목되는데요. 삼성전자 미국 법인은 십팔 일 비영리 단체인 커먼프로젝트재단과 협력해 삼성페이의 백신 여권의 일환인 스마트헬스카드 기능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 기능은 향후 이 주 내 지원 가능한 모든 갤럭시 스마트폰 기종에 적용됩니다. 백신을 맞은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들은 먼저 커먼프로젝트재단이 개발한 커먼헬스 앱을 다운받고 앱에서 약국, 병원 등에서 받은 디지털 버전의 백신 접종 증명서를 확인한 뒤 삼성페이의 추가 버튼을 누르면 쉽게 연동할 수 있는데요. 삼성페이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패스가 활성화되면 큐알코드와 함께 접종자의 이름, 생년월일, 증명서 발급 기간 등 신상 정보가 표시되어 소비자들은 별도 앱을 켤 필요 없이 삼성페이로 간단하게 예방접종 기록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. 여행 시 혹은 행사장이나 학교, 직장 등 대규모 인원이 몰리는 공간에 출입할 때 삼성페이의 스마트헬스카드 기능을 활용하면 큐알코드로 간편하게 백신 접종을 인증할 수 있다는 게 삼성전자의 설명입니다. 삼성전자는 스마트헬스카드 기능을 우선 미국에만 도입했으며 추후 다른 나라로 확대 적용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세계적으로 백신 여권 도입 및 국제 표준화 필요성이 강조되면서 각 국가별, 기관별로 관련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 삼성전자가 갤럭시 생태계를 기반으로 백신 여권 상용화에 앞장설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 미국 법인의 롭 화이트 삼성페이 상품관리 담당자는 점점 더 많은 소비자들이 삼성 기기를 디지털 지갑으로 사용함에 따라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기록에 더 쉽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기능 확장이라며 우리는 커먼프로젝트재단과 이 같은 중요한 이니셔티브의 파트너십을 맺게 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밝혔습니다. 커먼프로젝트재단은 삼성전자 외에 세계 경제포럼과도 협력해 백신 여권인 커먼패스 앱을 출시할 예정인데요. 지금까지 백신 여권을 도입한 국가는 이스라엘과 덴마크 등 일부 유럽 국가와 중국, 미국 뉴욕주 등이 있으며 아이비엠은 블록체인 기반 백신 여권인 디지털 헬스패스를 준비하는 등 기업이나 기관들도 독자적으로 백신 여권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